Hi there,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ion writer. 영어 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3번만 배우면 응용하는 영문법이라는 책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Page 175, 175페이지를 보시면은, 이거 보면 고질병 치료가 있어요. 고질병 치료. 이 고질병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정확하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런 걸 적어놨어요. 그럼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건데, 제가 이제, 영작책을 지을 때 이제 이것을 언급을 했었는데, 2007년도에 I gave him my book. I gave my book to him. 이렇게 돼 있어요. There are two sentences. The first one is I gave him my book. The second one is I gave my book to him. 두 개 있는데, 그 차이점은 뭐냐면은 그 사람에게 나의 책을 주었다. 나의 책을 그 사람에게 주었다. 이렇게 설명을 해가지고, 우리 오형식으로 이제 공부를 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첫 번째 sentence는 4형식이고, 두 번째 sentence는 3형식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똑같은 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문의 일형식, 문의 한 가지 순서로 보면은 이 두 문은 전혀 틀린 문이에요. 문 구조 틀려요. 그 다음에 그 해석도 틀려요. 자, 그런데 이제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게 이제 괜찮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 보니까 자기 책에다가 살짝 이걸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문의 한 가지 순서는 거기다가 집어넣으면 저작권이 바로 걸리니까 너무나 그것은 모든 사람한테 알고는 것이니까 그건 못 넣고 I gave him my book하고 I gave my book to him은 두 개가 틀리는데 4형식을 3형식으로 고쳤다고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 뭐가 틀리냐? to가 있기 때문에 틀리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문을 5형식으로 봤을 때는 4형식으로 3형식으로 바뀐 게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그것을 to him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 한 가지 순서로 보면 구문이 전혀 틀린 구문이에요. 왜 틀리느냐? 이게 gave him my book은 목적어가 두 개가 있는 것이지만은 밑에 있는 I gave my book to him은 목적어하고 부사, 괄호 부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구문이 틀린 문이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정말로 좋았는지 자기들 책에다가 살짝 집어넣어가지고 그것을 출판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또, 이 사람 정말 더 웃긴 사람이에요. 자기 웹사이트가 거기다, 웹사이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거기다 집어넣고 거기다 이걸 그렇게 했어요. to가 있기 때문에 틀린다고 해놓고 거기다가 자기 이름 옆에다가 2006년 몇 월 며칠 적어놨어요.
자기가 먼저 그것을 이야기했다는 것을 나타내려고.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걸 아니 찰스 리가 그걸 했다고 그렇게 하고 인용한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하면 될 텐데 그걸 자기가 한 것 같이 그 머리에서 나왔다고 하려고 그렇게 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 날짜까지 거기다 적어. 거기다 자기 날짜가 뭐 때문에 적습니까? 또 그 사람 이야기도 한번 할게요. 그 사람은 자기 책 보니까 내가 서점 가서 우연히 봤어요. 새 책이 나와서 봤는데 거기에 미래 시제, 단순 미래, 뭐 의지 미래 해가지고 나눠가지고 있더라고. 요즘에는 단순 미래, 의지 미래 나누는 사람 없습니다. 그렇게 책 쓰지도 않아요. 왜 안 쓴 줄 아세요? 전부 다 will로 쓰기 때문에 그런 거 쓰지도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것을 보고 와가지고 내 웹사이트에다가 아니 요즘에 나온 책들도 단순 미래, 의지미래 전 사람이 있더라고. 이런 책, 이런 책도 있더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다음에 개정판 나올 때 쫙 뺐더라고. 그래서 사람이 이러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 한번 인용하면 될 텐데 거기다가 뭐 때문에 자기 머리에서 나온 것 같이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요. 여러분, 그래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맙시다. 어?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페이지 176, 175페이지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